안녕하세요, 창성입니다. 안전모 라벨 프린터기 끝판왕이죠. 고덱스 G500U와 저희 창성제일 라벨지, 제가 여태까지 프린터 몇천 대 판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창성제일 5040YC 라벨지는 이미 뭐 검증 다 끝났죠. 현장에서 방수되고 햇빛에 변색 없고. 그리고 네, 보세요. 저희 창성제일 저희 라벨 프린터 라벨 테이프 전문 업체죠. 실내 실외용 뭐 전혀 변색 없죠. 그리고 색깔별로 이렇게 검정 글씨 또는 흰색 글씨도 가능해요. 50mm, 70mm 그리고 1000mm, 즉 10cm도 가능하고요. 최근에 이제 라인업된 퍼플 컬러들 이것도 꽤 잘 나가요. 그리고 블루 여전히 잘 나가는, 물론 노란 색깔, 흰 색깔이 가장 잘 나가지만요. 저 이렇게 아웃도어용 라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 실선을 넣었어요. 왜냐면 이게 자동 커터기도 있는데 비싸고 굳이 그럴 필요 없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 명씩 잘랐을 때 이렇게 맞게 이름표 그냥 자르시면 돼요. 이런 이름이 있죠. 뗄 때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후지가 단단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넣고 이렇게 밀기만 하면 돼요. 이름이 이렇게 김바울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떼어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제가 옆에 보시다시피 안전모에다 이렇게 부착을 하시면 돼요. 이 36mm예요. 구글에서 창성제일 치시면요, 이렇게 라벨 프린터 나오죠. 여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희 창성제일 쇼핑몰입니다. 6mm로 여러분들이 안전모 착용을 하시면 되죠. 자, 여기서 끝나면 창성제일이 아니죠. 뭐 50mm가 당연히 가장 많이 나가고, 그리고 요즘 이 큰 폭 70mm로 나가서 여러분들이 이걸 다양하게 잘라서 사용할 수 있으세요. 아무래도 롤지다 보니까 길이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해서 장비나 이런데 실제로 많이 부착을 좀 하세요. 그래서 안전모만 쓰지 마시고요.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만드셔서 장비에 부착을 할 수 있으세요. 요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가이드로, 민트색 가이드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죠. 뭐 거치대 이렇게 거시면 되고, 이건 뭐 당연히 상식선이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밑으로 해서 빼시면 되죠. 제일 처음 이렇게 해서 밑에 가이드, 민트색 가이드로 해서 빼시면 되죠. 이렇게. 네, 이 열전사 프린터기예요. 이렇게. 근데 제가 지금은 50mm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제가 출력한 거는 김바울 36mm였죠. 그래서 50mm도 당연히 되죠. 저희가 재단을 해놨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라벨 설정에서 내가 지금 36mm 했던 거에서 56mm로만 바꿔주면 돼요. 50mm에서 길이는 제가 120으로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서 저장. 그러면 라벨 자체가 이렇게 자동으로 커지죠. 그리고 편집하기도 되게 쉬워요. 그리고 김바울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좀 키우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선, 이게 지금 절취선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면 바코드 글씨 중에서 이 도형에 들어가면 수평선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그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럼 좀 더 수평선을 이렇게 이제 놓고 위치만 좀만 바꾸세요. 네, 이렇게 해서 김바울이나 좀 크게 하겠다.
이 상태죠. 자, 여기서 항상 프린터 설정에서 출력을 하세요. 이게 기본 세팅 값이 농도 11, 속도는 2. 자, 그럼 제가 여기서 6장을 좀 출력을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상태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글씨가 아까 36mm에서 이건 지금 50mm 출력이 되고 있죠. 물론 제가 이름만 출력을 좀 하고 있지만 뭐 아주 좋죠. 그래서 제가 아까 실선 만들어 놓은 거 있었죠. 뭐 그냥 자르셔도 되고 아니면 실선에 대고 이렇게 자르시면 되죠. 그리고 요 밑에도 실선이 있죠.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맞게 자르시면 되죠. 자, 그리고 만약 여러 사람들이 한다 그러면 엑셀로 연동하시면 돼요. 엑셀 데이터로. 그건 저희가 영상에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벗겨내시기만 하면 되죠. 이게 50mm 이름표. 이미 뭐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검증이 다 끝난 거라 상태에서 뭐 김바울이다. 그러면 이렇게 김바울을 넣으시면 되죠. 그렇죠? 만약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아, 나 혈액형도 넣을래 그러시면 여러분들 혈액형을 넣으시면 이렇게 만들었죠. 김바울이라고. 그러면 여기서 글자로 가셔서 윈도우 텍스트 그리고 딱 눌러서 항상 윈도우 텍스트여야 돼요. 그럼 우리가 보통 RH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게 되죠. 그럼 RH 제가 RH 대문자로 할게요. RH 뭐 플러스 A다. 뭐 이렇게 됐죠. RH 플러스 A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항상 90도를 둬요. 90도 확인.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크기를 좀 키우시면 되죠. 그러면 이 김바울은 뭐 RH 플러스 A다. 그리고 글씨를 좀 줄이겠다. 위치만 바꾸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다시 제가 똑같은 방식에 한 6장 인쇄를 해볼게요. 네, 뭐 속도 엄청나게 빨리 잘 나오죠. 그럼 김바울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혈액형 RH 플러스 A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50mm로 하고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시면 안전모에 부착하시는 네임스티커, 왜 창성제일이 잘 팔리는지 이미 다 시장에서는 검증이 다 됐죠. 현장에서도 이렇게 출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건 24mm예요. 이렇게 김바울 보이시죠? 이모티콘 같은 거 넣으면 이렇게 해서 출력이 가능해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장비 같은 데 부착할 수 있으세요. 요건 심상각 60mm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36mm하고 그리고 50mm만 그리고 이따 70mm도 보여드릴 거예요. 70mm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70mm 보여드리면 좀 더 굵게 여러분들이 출력을 할 수 있으시겠죠? 70mm 보시겠어요? 70mm 제가 넣었죠. 훨씬 두껍죠. 아까 50mm보다. 아까 제가 넣었을 때는 여러분들 50mm 그리고 이거는 30mm 넣었죠. 자, 지금은 다시 70mm를 넣었어요. 그러면 요 있는 거에서 그냥 수정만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뭐 따로 여러분 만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에서 라벨 설정에서 크기를 70에 제가 150으로 할게요. 150 이렇게 조정했죠. 그리고 저장을 할게요. 자, 그러면 김바울이 좀 더 크게 들어가겠죠. 엄청 크게. 그렇죠? 그리고 RH 플러스 A도 크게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너무 큰가? 네. 네, 이 상태로 이제 제가 70으로 만든 거죠. 자, 여기서 몇 장을 인쇄를 좀 해볼게요. 제가 6장 한번 인쇄를 해볼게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김바울의 지금 보시다시피 김바울의 RH 플러스 A가 정말로 크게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죠. 그래서 위치는 여러분들이 잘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뭐 70mm 전혀 문제 없죠. 아까 제가 이렇게 실선을 하나 넣어놨었죠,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제가 보여주는 거니까 이렇게만 우선 얼기설기 잘라 놓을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김바울이라는 이름의 70mm가 출력이 된 거죠. 그럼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떼시면 되죠. 떼서 지금 제가 안전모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안전모 말고도 여러분들이 배관이나 이런 데 길이를 조정할 수 있으니까 제가 보세요. 진짜 누가 봐도 이거 김바울이 잘 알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부착을 하시면 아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제가 보여드렸던 지금 70mm죠. 70mm로 제가 출력을 했었죠. 김바울 70mm, 요 김바울 얘는 36mm, 그리고 얘는 김바울 50mm. 이렇게 부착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아주 그냥 뭐 창성제일 프린터기 라벨지 5040YC로 다양한 사이즈로 고덱스 G500U로 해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출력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다양한 라벨지 사이즈들 출력하는 것들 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왜 창성제일의 5040YC 라벨 테이프하고 고덱스 G500U가 왜 잘 팔린지를 오늘 여러 가지 활용을 통해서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궁금하면 또 문의 주시고요. 자동 커팅이 있는데 가위로 잘라도 전혀 문제가 없죠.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